조명 설비에서 전력을 절약하는 효율적인 방법에 대해 5가지만 쓰시오. 고효율 등기구 채택, 고조도 저위도 반사가 채택, 적절한 조광제어 실시, 고역률 등기구 채택, 등기구의 적절한 보수 및 유지관리. 조명 방식 중 조명기구의 배광에 의한 분류 5가지를 쓰시오. 직접 조명, 반직접 조명, 전반 확산 조명, 반간접 조명, 간접 조명. 다음 조명에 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어느 광원의 광색이 어느 온도의 흑체의 광색과 같을 때 그 흑체의 온도를 이 광원의 무엇이라 하는지 쓰시오. 색온도. 빛의 분광 특성이 색의 보임에 미치는 효과를 말하며 동일한 색을 가진 것이라도 조명하는 빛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특성을 무엇이라 하는지 쓰시오. 연색성. 조명에 사용되는 광원의 발광 원리를 3가지만 쓰시오. 온도 복사에 의한 백열 발광, 루미네선스에 의한 방저 발광, 일렉트로루미네선스에 의한 전개 발광. HID 램프에 대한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이 램프는 어떠한 램프를 말하는가? 고위도 방전 램프. HID 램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등기구의 종류를 3가지만 쓰시오. 고압수은등, 고압 나트륨 등, metal halide 램프. T5 램프의 특징 5가지를 쓰시오. 수명 기간 내에 거의 일정한 빛을 제공하는 높은 광 출력, 전용의 전자안정기와 조합하여 동작, 발광 효율이 높다. 관경이 16mm로 다양한 등기구에 적용이 가능하고 슬림한 형상으로 디자인적으로 유리함. 평균 수명이 약 16,000시간. 적외선 전구에 대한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주로 어떤 용도에 사용되는가? 적외선에 의한 가열 및 건조. 주로 몇 와트 정도의 크기로 사용되는가? 250. 효율은 몇 프로 정도 되는가? 75. 필라멘트의 온도는 절대 온도로 몇 정도 되는가? 2500. 적외선 전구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빛의 파장은 몇인가? 1에서 3. 조명 용어 중 감광 보상률이란 무엇을 의미하는가? 조명 설계를 할 때 점등 중 광속의 감소를 고려하여 소요 광속의 여유를 두어야 하며 그 정도를 감광 보상률이라 한다. 조명 설계를 할 때 점등 중 광속의 감소를 고려하여 소요 광속의 여유를 두어야 하며 그 정도를 감광 보상률이라 한다. 눈부심이 있는 경우 작업 능률의 저하, 재해 발생, 시력의 감퇴 등이 발생하므로 조명 설계의 경우 이 눈부심을 적극 피할 수 있도록 고려해야 한다. 눈부심을 일으키는 원인 5가지만 쓰시오.
광원의 휘도가 과대할 때, 눈에 들어오는 광속이 너무 많을 때, 광원을 오래 바라볼 때, 순응이 잘 안될 때, 광원과 배경 사이의 휘도 대비가 클 때. 조명 설비의 깜빡임 현상을 줄일 수 있는 조치는 다음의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가? 백열 전등의 경우 직류를 사용하여 점등한다. 삼상 전원인 경우 전체 램프를 3분의 1씩 세 군으로 나누어 각 군의 위상이 120도가 되도록 접속하고 개개의 빛을 혼합한다. 전구가 두 개씩인 방전등 기구, 이등용으로 하나는 콘덴서, 다른 하나는 코일을 설치하여 위상차를 발생시켜 점등한다. 반, 조명의 전등 효율에 조명의 전등 효율과 발광 효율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전등 효율, 전력 소비 P에 대한 전 발산 광속 F의 비율을 전등 효율이라 한다. 발광 효율, 방사속에 대한 광속 F의 비율을 그 광원의 발광 효율이라 한다.